우리가 이제 설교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설교는 참 쉽지 않는 일이죠. 이제 저도 목사가 된 지 이제 20년이 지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여전히 설교는 어렵죠. 그러나 이제 저같이 산골에서 목회하는 사람들에게 설교를 말하라는 것은 상당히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이제 누구나 목사는 20년 동안 설교한 어떤 보면 캐리어가 있기 때문에 말할 수 있다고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큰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설교를 만든다, 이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창작한다, 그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설교를 될 수 있는 대로 목사님들에게 <laughs> 부담을 주지 않는 형태로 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제 우리 한국에 있는 목사들은 정말로 기적적인 인간들인데, 그래서 매일 설교를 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칼빈도 매일 설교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큰 한국 목사들이 뭐 특별하게 겪는 것은 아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은, 매일 설교를 한다는 것이 엄청난 과중한 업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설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할 때 이제 이런 이제 김창인 목사님의 설교 세계라고 하는 책입니다. 신성욱 교수님께서 이제 쓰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진이 있는데요. 이렇게 김창인 목사님과 제일 이쪽이 신성욱이고, 가운데가 이제 김창인이고, 이쪽이 이제 정성진 목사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 분의 그 연결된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제 저술은 정말로 의미 있는 것이고, 이제 설교에 대한 평가의 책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설교를 어떻게 할 것인가 했을 때 이러한 책이 설교자에게 도움이 될 것이냐 했을 때 도움이 안 되는 책이 어디 있겠어요? 이제 모두가 도움이 되는데, 이 책은 이제 한 설교자를 분석한 책이죠. 그래서 <laughs> 신성욱 교수님께서 꽤 죄송하지만 설교학 박사는 설교를 잘 하지 못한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laughs> 말을 하죠. 왜냐하면 이 설교 박사님이 자기 설교에 대한 것이 아니라 타인의 설교를 이제 분석한 것을 소개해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설교 박사님들은 이제 설교를 잘 하지 못하셔도 되죠. 왜냐하면 타인의 설교를 잘 분석해서 우리에게 소개해 주면 우리는 그 설교 분석을 듣고 우리의 설교를 이해하고 또 설교를 만들어내고 또 설교를 조망할 수 있다면 그것이 엄청난 기여점이죠. 그래서 설교라는 것은 <laughs> 반드시 설교를 잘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도 생각을 해야 되죠. 이제 우리의 스포츠 게임에서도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스포츠 감독들도 이제 옛날에는 이제 지금 이제 스타들이 감독을 많이 하니까 이제 그것도 마케팅으로 감독들을 그리고 스타들을 쓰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원래 감독은 스타가 아니어도 되죠. 그래서 감독은 사람들을 운용하는 사람이지 스타 플레이어가 아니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감독은 잘 안 해도 되죠. 설교 감독은 설교를 잘 못 하셔도 되죠. 왜냐하면 감독만 잘하면 되니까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저 이제 신성욱 교수님의 설교를 안 들어보았습니다만은 설교를 분석하면서 그런 생각이 제가 농담으로 가끔 합니다. 우리 동료들도 설교학 박사님들이 있기 때문에 설교학 박사가 설교를 잘해서 받는 건 아니다 <laughs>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책들은, 이제 이러한 책은 정말로 이제 어떻게 보면 개인에게 유익한 것 같습니다만은 이러한 것을 이제 한국교회 자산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자산으로 남기려고 하는 그 저수를 만들었다는 것이 매우 큰 일이죠. 그래서 이러한 자산을 만들 수 있는 사역을 한 것도 큰 것이고요. 그 사역을 한 것을 자산으로 만들겠다고 생각하신 것도 큰 것이고요. 그것을 자산으로 만들어내는 것도 굉장히 큰 것이죠. 이 책은 그 세 가지가 있는 것이죠. 이제 김창인 목사님이라는 분이 이제 엄청난 사역자시잖아요. 그래서 그분의 이제 또 지도로 사역을 하신 정성진 목사님께서 그분의 사역을 기리고 싶다. 이제 그래서 이제 설교를 이렇게 분석을 해서 책으로 만들자, 이렇게 신성욱 박사님께 제안을 했고, 신성욱 박사님께서 이제 김창인 목사님의 설교들을 쭉 보면서 이제 분석을 해서 이 책이 나온 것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컨셉이 이제 만난 아주 의미 있는 책이에요.
이러한 일들이 저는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가난한 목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를 위해서 누가 만들어줄 사람이 <laughs> 없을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직접 만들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나를 위해서 만들어줄 수 없으니 내가 직접 만들어서 나의 40년의 사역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의미 있는 그러한 일이 되었다. 헛된 것이 아니다. 그건 주님이 판단하실 일이지만 <laughs> 그러한 가치를 남기고 싶은 것이죠, 제 생각에. 근데 그것이 이제 이렇게 기념비적인 작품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것은 매우 좋은 일입니다. 제가 <laughs> 개인적으로 그 말을 하면 이제 서철원 박사님이나 이제 최덕성 박사님 두 분하고 이렇게 개인적인 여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두 분의 이제 공통점이 있는데, 어느 장소에 가면 거기 기념비에 써져 있는 글자들을 다 읽는 거예요. 그래서 야, 아무튼 좀 다른 점이구나. 우리는 가면 아, 이건 비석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laughs> 그분은 다 앉아서 이렇게 쭉 보고 그걸 다 읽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특이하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laughs> 기념비들도 마찬가지죠. 우리 같은 사람들은 아, 이건 책이네 딱 던져버릴 수 있지만 정말로 의미 있는 분들은 이 기념비를 쭉 다 읽는 거죠. 왜? 한 사람을 기억하고 한 사람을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학문적이고 인격적으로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잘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책이 나와서 매우 좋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걸 알고 보시고, 이제 이것은 이제 설교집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건 설교집도 되지만 이제 그분의 인생의 기념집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설교에 대해서 이제 중간에 이렇게 많은 부분이 이제 그 김창인 목사님의 설교에 대해서 이렇게 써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중간 부분이 이제 우리의 주요 그 요체가 될 것인데, 이제 그 우리 김도희 목사님이라는 분은 설교를 글쓰기라고 하시는 분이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설교학 박사님도 <laughs> 이제 설교를 잘 하시겠습니다만은 글쓰기가 기가 막힌 거예요. 정말로 기가 막히. 제가 이 책을 보면서 글쓰기가 이거 정말로 어떻게 이렇게 글쓰기가 될까 놀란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laughs> 이제 좀 더 재밌는 것은 여백이 없을 정도로 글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저자가 이 김창인 박사님의 글을 엄청나게 쓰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백이 없을 정도로 보시면 여백도 없고 글 간격도 굉장히 좁거든요. 글자 폰트도 굉장히 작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것을 정상적으로 편집했으면 지금 이게 370페이지 정도 되는데 한 500페이지 가까이 될 수 있는 책이에요. 이렇게 두꺼울 수 있는 책을 지금 이렇게 굉장히 축소시킨 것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 신성욱 교수님이 정말로 글쓰기를 잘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설교자들이 글쓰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글을 잘 써야 설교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 부분에서는 정말로 부럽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정도면 거의 달변가, 슈퍼 달변가라고도 <laughs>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김창인 목사님의 이제 설교에서 이제 저는 이제 모든 것은 다 그 대동소이한 내용들인데요. 이분이 이제 26가지로 김창인 목사의 설교를 정리를 했어요. 근데 이제 재밌는 것이 하나가 19번에 김창인 목사님의 기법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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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와 SSS No 기법. 이것은 이제 김창인 목사님의 설교를 보면서 어떻게 그 기법을 썼는지 한번 보고 싶은 내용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우리가 쓰는 기존의 설교법들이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그 문맥을 구성하는 법들을 김창인 목사님이 잘 썼고, 이제 1번에는 설교를 연역적으로 제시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도 상당히 특징적인 것이죠. 우리는 이제 귀납법으로 제시한다고 하는데, 귀납법적으로 제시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연역법으로 제시했다는 것은 설교자가 이미 확고한 가치를 가지고 설교를 했다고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번은 이제 간결한 문체. 이것은 유명한 설교자들의 공통점이죠. 간결한 문장을 쓰는 거죠. 그래야 이제 간결한 문장은 아주 파워풀하고 대중성 있고 설득력이 좋은 문장이에요. 그래서 간결한 문장을 쓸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이죠. 그 다음에 6번에는 스토리텔링을 하셨다. 네. 이것도 이제 학문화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laughs> 이제 이분이 이제 어떤 상상력의 imagination이라고 하는 기법을 잘 되신 거예요. 상황화, 이렇게 하면서 그것을 이제 스토리로 전개할 수 있는 능력이 김창인 목사님께 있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짧고 간단하다, 짧고 간단하다 이런 것이고, 이제 여기는 이제 독서력도 설교에 넣어놨다는 것이 특징인데, 이 독서와 스토리텔링은 바로 직결되는 사안입니다. 독서하지 않으면 스토리텔링은 불가능해요. 스토리텔링 하고 싶은 사람은 스토리텔링을 연구하지 마시고 독서를 많이 해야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형태로 이제 설교의 내용을 써서 읽어보시면 이제 알 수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이제 김창인 목사님이 이 책을 다 읽으셨을까 생각을 해보고, 이제 아직 생존해 계시니까 이제 김창인 목사님과 정성진 목사님께서 이 신성우 교수님께 쓰신 것이 정말 감동적이다, 좋다, 합당하다 이렇게 말한 것도 좋지만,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것이었다, 이러한 영상 후기라든가 그러한 이제 신문의 글이라든가 그 글이 진짜 이제 어떻게 보면 엑기스가 될 것 같다. 이 글의 이제 엑기스는 이제 그 김창인 목사님이나 이제 정성진 목사님께서 한 번 더 이제 짧은 이 책이 아닌 영상이나 신문에 이 책에 대한 후기를 기록해 주시면 정말로 이제 방점을 딱 찍는 그러한 작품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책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김창인 목사님에 대한 기리는 책이기 때문에 이제 좋은 말만 있겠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설득력이 떨어진 것 같을 것 같습니다만은, 그러나 이제 우리가 이러한 책들을 잘 섭렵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러한 책들은 이제 무겁지 않게 계속 섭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타인에 대한 기념이니까 그 한 사람의 인생을 이해하면서 내 사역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laughs> 이러한 책들은 사서 보셔야 되지만, 우리 정성진 목사님께서 파격적으로 많이 사서 전국 독자들에게 배포를 해 주신다면 이것이 어떤 사람은 받고 던져버릴 수도 있을 수도 있죠. 공짜는 그렇게 귀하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런 어떤 한 사람에게라도 이 책이 심장에 꽂혀서 교회를 위해서 더 충성하고 또 주의 말씀에 더 헌신되는 한 사람만 있다면 그것은 뭐 1억, 2억을 쓰는 것이 아깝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이런 참 좋은 책이죠. 이런 책 인간적이고 매우 좋은 책이고 매우 좋은 작업이고, 이런 작업을 아주 할 수 있다는 신성욱 교수님의 능력이 <laughs> 상당히 부럽기도 하고, 저도 이제 어떤 사람의 이제 평전을 써서 그분의 이름을 우리 후대들이 기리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고 싶어요. 근데 이제 그 자료를 쫙 모아서 분석을 해서 이렇게 쫙 나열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것이 스토리가 돼야 되고 설득이 돼야 되고 이러한 작품이 돼야 되는 것인데, 설교학 박사님께서 그런 것을 잘 하신 거 보니까 참 놀랍다. 그건 원래 역사학자들이 잘하는 건데, <laughs> 예, 설교학 박사님께서 이동원 목사님의 것도 하셨는데 이제 이 일도 하시고 또 많은 유명하신 사역자들이 이 교수님 손에 들어가면 자기 업적이 잘 정리될 것 같다, 이제 이러한 생각도 합니다. 정말로 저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그 글쓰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이런 글쓰기는 상당히 경쾌한 글쓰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표현을 할 때는 이제 그 기름칠한 글쓰기다. 막 이게 어떻게 보면 막 타이핑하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리 <laughs> 되는 그러한 글쓰기로 이해가 느껴져요. 제 느낌이. 그래서 정말 신나게 글을 쓰시는 것 같아요. 신나게 글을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이제 흥분들도 한번 느껴보시고, 그래서 재밌게 이 책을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설교자들이 아주 가볍게 읽으면서 설교에 약간 리프레시 할 수 있는 그러한 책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읽으신다면 이 책이 주는 유익이 굉장히 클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사역자가 자기 사역을 공개함으로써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모습이죠. 그래서 이러한 모습들은 한국교회에 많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이분이 설교자고 신학자의 평전도 많이 나와서 그분의 신학이 잘 보존되고 증진될 수 있다면 매우 유익한 한국교회의 자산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성욱 박사님을 통해서 김창인 목사의 설교 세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설교자들이 보면서 이제 많은 유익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